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시작된 지하교회 예배는 할머니에서 아버지로 이어졌다. 그러나 몰래 예배드리다 발각돼 보위부에 끌려간 증조 할아버지부터 훗날 아버지와 고모까지 다시는 얼굴을 볼 수 없었다. 그 후 남은 가족들은 산골 마을로 추방당했고 끔찍한 고난이 시작됐다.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로 그녀는 북한에서 탈출해 한국 땅을 밟는 기적의 주인공이 됐다. 한국에서 시작된 새로운 삶. 북한 이탈주민 지원재단의 전문 상담사로 한국 최초 탈북자들이 개척한 뉴코리아 교회의 사모로 북한 지하교회에서 4대째 신앙을 지켜온 김은진 사모를 만나보자.
극적으로 자유의 몸이 됐죠.
네.
우리 김은진 사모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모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제시대 때부터 교회를 다니시면서 할머니가 침례교회셨대요.
음. 네.
그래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시다가 김일성 정권이 들어서면서 그 숙청되어서 내려오신 케이스거든요.
음. 네.
찬양도 거의 다 이렇게 조용조용 자필로 다 쓰셨어요.
음.
성경 한 권.
필사하셨군요.
그거를 같이 나눠보셨어요.
예.
예배를 계속 드리던 중에 갑자기 보위부에서 4명이 들이닥쳐가지고 아빠가 일하는 작업실 다 들추고, 근데 거기 일하던 중에 아빠가 작업실이라 성경을 이렇게 두고 보셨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나타나고 증거물이 되고, 그래서 아빠가 붙잡혀 가시고 보름 만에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증거물이 됐군요.
네.
그래서 항상 할머니한테서 들었던 얘기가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늘나라에 계속 갈 거니까 그냥 사람은 한 번은 죽는다는 얘기를 거의 귀에 멋이밖에 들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안 했어요.
음. 음. 예.
네.
고모가 왔을 때 고모가 어머니한테 그랬어요. 형님, 나는 준비 다 됐어. 이제 내가 내 고향 집에 돌아갔을 때 보위부에서 와서 나한테 물어보면 나는 내 대답은 준비가 다 됐어. 형님은 이제 저 어린 것들을 데리고 앞으로 갈 길이 험한데 믿음 흔들리지 말라고 그러셨거든요. 그리고 하고 그 다음날 가셨는데 가셔서 가니까 볼부에서 와 있은 거예요. 고모한테 오빠가 이렇게 해서 갔는데 너도 하나님 믿냐고, 네가 하나님 부인하면 안 데리고 가겠다 했는데 고모가 나는 하나님 믿는다고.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데리고 갔어요.
그 이후로 고모님 소식도 못 들으신 거예요?
네.
그 할머님에게 또 찬송을 배웠다고요?
네, 55장 주 안에는 나에게인데요.
55장 있는 나에게.
여기 한국 교회에서는 즐겁게 그냥 부르잖아요. 이 가사를 음미하면서 울며 부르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진짜 북한에 있을 때는 가사 하나하나가 저희 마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네, 참 많이 불었던 것 같아요. 네, 소리 내어서 울면서. 할머니 뒤에 창문이 이렇게 있었는데 할머니 주무시는 뒤편에 계속 저희한테 얘기하시면서 이제 우리는 이 세상 것은 다 헛것이니까 그냥 우리는 저기 이 세상 다 하나님 지으셨으니까 이렇게 달이랑 별이랑 가르치시면 우린 저기 가야 된다. 하늘나라 저기 가야 된다. 이러시면서 계속 이렇게 저기 가야 된다고 하실 때마다 목이 메셨어요, 할머니가.
그 아버지가 끌려가시고 보이대로 가족이 다 산속으로 추방당하셨다면서요.
네. 네. 아빠가 붙잡혀 가시고 저희는 산속으로 추방되는데 추방되어 갔을 때도 넓은 집에 있다 좁은 집에 가니까 딱 단칸짜리 방에 갔는데 들어선 순간에 벽이 코에 와 닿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 그냥 죽이지 못해 보냈구나 하면서도 감사합니다. 일단 살려주셨으니까 감사하다고 이러며 갔는데 점차 있으면서 사람들이 많이 죽어나갔잖아요. 굶어서 죽고 이럴 때 저희가 살던 곳에서 거의 많이 죽었거든요.
네.
굶어서 죽고 이랬는데 저희는 산속이다 보니까 밭에 나무 뿌리들 주고 떼기밭이라도 일궈서 곡식을 심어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먹고 사는 데는 괜찮았어요. 그래서 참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보내셨구나.
오히려.
예.
<laughs> 그런데 성경책 다 뺏겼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어떻게 신앙을 지키셨는지.
예. 그 성경책은 하나는 아빠 거는 뺏기고 할머니 보시던 거는 할머니 돌아가실 때 그 쓰셨던 자필로 쓰셨던 성경이랑 그 성경책 할머니 보시던 성경책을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날에 누우셔 자리에서 다 우리 앉혀놓고 다 불태우라고 하셨어요, 할머님이.
네.
저희가 그걸 아빠 붙잡혀가고 비닐에 다 꽁꽁 싸서 땅에 밭에 파묻었었거든요. 그 밤에 나가서 비닐에 싸서.
네. 네.
그랬었는데 할머니가 내가 없은 다음에 이제 이 북한 사회는 어떻게 할지 모른다고 와서 집을 들추다 없으면 구들 꼬레라도 다 뜯을 판인데 저거 하나 못 찾겠냐고.
음. 음.
그냥 너네 마음만 변치 말고 있으면 되니까 다 태우라고 해서 할머니 돌아가시기 전날에 어머니가 부엌에 앉아서 성경책 다 태우셨어요.
음.
그때 할머니가 많이 우셨어요.
그래서 언니가 그 적어놓은 걸 할머니한테 들은 걸 적어서 갖고 다녔었다면서요?
네, 그래서 저희가 성경책이 일단은 없으니까 언니가 이렇게 작게 해가지고 깨알같이 적어서 돌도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불 틈새 이렇게 끼워놓고는 넣었어요.
음.
그리고 너무 힘들고 할 때 언니가 그걸 다시 꺼내서는 밖에다가 같이 오고고 앉아서는 그걸 보고 그랬었어요.
그 중국에 도착하자마자 충격받는 일이 있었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제가 도착한 다음 날이 수요일이었어요.
네.
그래서 수요 예배 드리러 가자 목사님이.
음.
그래서 수요 예배 드리러 저녁에 나가는데 저기가 우리 교회다 하며 가루 이렇게 손짓 하시는데 보니까
네.
음.
십자가가 불이 켜져 있고 가까이 가니까 막 찬양하고 막 찬양 소리가 밖에 막 울려 퍼지는 거예요.
아.
음.
그래가지고 목사님한테 아, 이렇게 찬양해도 되는 겁니까? 제가 봤던 예배는 그냥 숨 죽이고 머리 맞대고 드리는
음.
음.
예배였는데 밖에 막 들어가기 전부터 울리니까 놀랐거든요. 그래서 신발 벗고 들어갔는데 목사님이 괜찮다고, 여기는 중국이고 이렇게 안 붙잡혀간다고, 하나님 찬양하고 싶으면 마음껏 찬양하고 그런다고.
음.
그래 들어가 보니까 성도들이 앞에서 찬양팀이 율동하면서 찬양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신발 벗고 들어가는 순간부터 그냥 예배 내내 계속 울었죠. 위에 여러 가지 생각이 제가 생각했던 예배가 아닌 거예요. 북한에서 들었던
네.
음.
보았던 예배가 아니고,
살아있는 예배.
그리고 할머니나 아버지나 그 김일성 정권 들어서기 전에는 그 교회가 있을 때는 저렇게 찬양하고 예배하셨을 텐데 그렇게 모여 예배 드리시면서 얼마나 그리웠을까, 이런 예배가 얼마나 그리웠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네, 그냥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
음. 음.
할머니, 어린 손주가 이렇게 컸어요. 이젠 가족들이 다 함께 모여서 함께 얘기도 나누고 저희가 천국 갈 때까지 만나는 그날까지 저희도 열심히 기도할 거고요. 할머니도 하늘나라에서 놓을 수 없는 저 북한 땅을 위해서 같이 우리 기도를 해요, 할머니. 북한에선 사랑한다 말도 못하는데 어색하고 그랬었는데 할머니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네.